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고넬료 집안과 친구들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복음을 듣고 방언으로 하나님을 높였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로 믿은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고 베드로가 세례를 베풀라 하였습니다. 이 일이 소문이 났습니다. 문제는 이 절과 삼 절인데 할례자들이 베드로를 비난합니다. 할례자들은 예수 믿는 유대인들 중에서도 구원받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는 부족하고 반드시 할례를 받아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할례자라고 말합니다. 할례자들 입장에서는 고넬료 집안과 친구들은 전부 다 무할례자입니다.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할례자들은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들을 부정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밥을 먹은 것은 아주 잘못된 일이라 생각하여 비난한 것입니다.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복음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할례자들만 위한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무할례자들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유대인들만을 위한 복음이 아니라 이방인도 포함한 모든 사람을 위한 복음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베드로도 몰랐습니다. 무두장이 시몬의 집 지붕에서 기도하다가 환상 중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신 이 말씀의 의미를 처음에는 몰랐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이방인들을 따라가라 하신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따라가면서, 그리고 고넬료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보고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복음은, 구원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아직 모르는 할례자들에게 베드로가 차근차근 설명합니다. 오 절에서 환상을 보았고 또 칠 절에서 하늘에서 먹으라는 소리가 있어서 팔 절에서 그럴 수 없다고 하자 구 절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셨고 이 일이 세 번 일어났습니다. 마침 그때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왔습니다. 십이 절 성령께서 따라가라 하셔서 갔더니 십삼 절에 고넬료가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했죠. 천사가 베드로를 청하라. 그가 네게 구원받을 말씀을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서 베드로가 복음을 전했더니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셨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십 장에서는 나오지 않는 베드로의 생각이 나오는데 십육 절 말씀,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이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이 상황 속에서 생각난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지금 일어난 현상이 일치가 되니까 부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넬료 집에 베드로뿐만 아니라 할례자들도 함께 갔었습니다. 그렇기에 아마도 그 할례자들이 증인이 되어 베드로의 말에 힘을 실어줬을 것입니다. 십칠 절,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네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복음이 할례자들을 넘어서 무할례자들에게도 이방인에게도 전해지게 된 계기를 보여주십니다. 일이 없었다면 아마 복음은 할례자들을 위한 것으로 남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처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뭐라고 하셨냐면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 것처럼 이 복음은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일련의 일들을 통해서 복음이 모든 사람을 위한 것임을 분명하게 알게 하셨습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하나님께서 죄와 허물로 죽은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구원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소식입니다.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모든 일들을 다 이루셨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를 구원하신 주님으로 믿는 사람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는 소식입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이 믿음으로 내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 정체성을, 새로운 정체성을 항상 기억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오늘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이 복음이 다만 할례자를 위한 것이 아니고 유대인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 인류를 위한 것이고 이방인인 우리를 위한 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역사로 인하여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전해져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의 자녀답게 이 땅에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